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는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비판했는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한 번 더 유시민 이사장을 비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13일 공개된 유시민의 알릴레오 방송에서 더불어민주당 금태섭 의원, 김인혜 인하대 로스쿨 교수와 함께 검찰 개혁 등의 현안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었는데요. 유시민 이사장은 여기서 자유한국당이 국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더라도 검찰개혁 등 사법개혁 법안을 처리해주는 것이 한국당의 좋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 자체도 어이가 없지만 더 어이가 없는 건 그 다음 말입니다. 그러면서 유시민 이사장은 한국당을 향해서 그대들을 위한 충고한다. 민주당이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을 가져가서 선거법을 개정을 이루었고 한국당이 사개특위 위원장을 맡아 사법개혁 법안 처리를 해방놓아 못하게 하면 그대들이 손해본다고 했습니다. 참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요. 그럼 한국당은 민주당이 하는 정책에 딴지 걸지 말고 그냥 거수기 노릇이나 하라는 겁니까? 그러면 그게 예전 5공화국 시절 관제 야당 소리를 듣던 민주한국당이나 한국국민당 같은 당과는 뭐가 다릅니까? 당신도 그 시절에 살아보셨으니까 잘 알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유 이사장은 민주당이 정개특위를 맡을 경우 사개특위에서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법안이 총선 전에 처리가 안 되는 것이 민주당에 전략적으로 좋지 않은가 생각한다. 한국당이 훼방으로 국민 80%가 찬성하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법 등이 총선 전에 처리가 되지 않을 경우 이것을 총선 공약으로 다시 걸고 쟁점화하면 민주당에 더 이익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공수처법, 저를 비롯한 우리 방송 시청자 대부분은 반대하는데 대체 어디서 80%가 찬성한다는 궤변을 늘어놓으십니까? 그리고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 공수처가 고위공직자의 범죄 행위를 막는 데에 그치지 않고 무소불위 권력을 휘두르는 기관이 될 것을 우려해 반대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려 하십니까? 그러면서 유 이사장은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해서 윤 후보자를 지명한 대통령의 의중은 검찰을 바로 세우라는 것이다. 예외 없이 법을 엄정하게 검사를 포함해 청와대 참모 등을 다 포함해 만인에 똑같이 집행할 사람으로 지명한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윤 후보자가 윤대진 법무부 검찰국장의 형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에게 변호사를 소개한 의혹과 관련해서 윤리적으로 문제가 안 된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유시민 이사장님, 만일 똑같은 의혹이 자유한국당 계열 보수정당 정권에서 임명한 검찰총장 후보에게서 터졌어도 똑같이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절대 그럴 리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진짜 가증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러자 같이 방송에 출연한 금태섭 의원은 윤 후보자가 후배인 윤 국장을 보호하기 위해 위증을 했다는 논란에 대해 명백한 거짓말이다. 인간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고위공직자 후보로서는 정식 사과해야 한다고 비판했는데요. 앞서 정청래 의원도 이걸 두고서 금태섭 의원을 고자질쟁이 정도로 폄하했었죠. 하지만 저는 보면 볼수록 현재 여당에 진짜 필요한 인재는 이렇게 아닌 것엔 아니라고 할 줄 아는 금태섭 의원 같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시민 이사장님, 당신처럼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그저 입에 발린 아부로 일관하는 게 정말 이 정부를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이 정권을 파멸의 구렁텅이로 더 빨리 몰아가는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알 리가 없겠지만요. 부디 하루빨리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오늘의 데일리 재앙 브리핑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공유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